뭘 하고 놀까나? 응?
나르바시가 얼마나 아름다운 곳인 줄 알아? 왜 자꾸 이 좋은 걸 파괴하려는 거야?
내가 너희들을 싫어하는 게 아니야. 다만 내겐 함께 할 수 있는 친구가 필요해. 우리 함께 놀자, 응? 물론 네가 좀 더럽고 냄새나고 하늘을 날지도 못하는 하등한 종족이긴 하지만 말이야. <laughs> 그 정도는 내가 참아줄 수 있으니까 안심해. 우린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을 거야.
<laughs> 자식, 맞아봐야 정신 차리지.
때릴 거야?
덤벼!
아!
썩 꺼져! 여긴 네 놈들이 있을 곳이 아니야. 내가 목숨 걸고 지킬 테니까 각오하는 게 좋아.
내가 얼마나 말을 해야 알아듣겠어? 아! 하긴 뭐 네 주제에 뭘 알기나 하겠나만. 어? 기분 잡쳤어. 이래가지고 뭘 하겠다는 거야? 그분은 내게 힘을 준다고 했어. 나와 같은 지성을 가진 나방을 만들 수 있는 힘을.